사도행전 이십육 장. 바울이 아그립바와 베스도 앞에 서다. 원래 바울을 고발한 내용이 근거가 없는 것으로 증명되어 더 이상 논쟁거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바울은 자기 소송 사건의 종교적인 측면을 집중적으로 아그립바에게 말합니다. 바울은 우선 자기가 산헤드린 공회에서 이미 말했던 것을 강조하여 반복합니다. 이십삼 육 그리스도 교회의 부활 고백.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팔 절. 바울의 이 간결한 말은 바리새파의 종말 희망이라는 배경에 비추어서 그리고 그리스도 교회의 부활 고백과 관련하여 보아야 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종말에 죽은 사람의 부활을 기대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고백은 죽은 사람들의 부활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서 이미 시작되었고 이 부활이 모든 사람의 부활을 위한 근거가 되고 보장이 되는 것입니다. 사이 고전 십오 십이에서 이십팔 골 일 십팔. 바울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로부터 증인의 소명받았다. 바울 자신도 예수님과 그분에게 속한 모든 공동체인 그리스도인들을 대적하여 박해했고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멸절시키기 위해 산헤드린 공회로부터 전권을 위임받아 다메섹으로 갔는데 열두 시경 해보다 더 밝은 빛을 보았습니다. 이십이 오에서 십육. 빛이신 예수님은 바울에게 회개와 이방 선교의 소명을 주셨습니다. 바울이 위탁받은 선교의 소명은 회개, 죄사함 받음, 부활의 주님 예수를 믿고 거룩하게 되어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그 부활에 관한 것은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었다. 그러니까 아그립바 왕이여 잘 들으십시오. 부활의 주님 예수께서 나 바울에게 주신 이 선교의 소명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그렇게 되리라고 한 것을 말한 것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모세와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고난받아 죽으셨던 부활의 주님의 빛 선교의 소명을 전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유대인과 산헤드린 공회는 나 바울에게 반역, 신성모독 등의 죄명으로 죽이려 한 것입니다. 사실 바울의 말대로 유대인들은 선교에 대하여 치명적인 적대감을 가지고 바울을 죽이도록 이끌어갔습니다. 이십일, 이십칠에서 삼십육, 이십이, 이십일, 이십이 살전 이십오에서 십육. 선교는 부활 주님의 뜻에 따라 순종한 것입니다. 두 정치인 베스도 아그립바의 태도. 바울이 이렇게 사실을 말하자 이방인 베스도는 당황하였지만 그는 실용적이며 냉철한 현실 이해를 방패로 하여 안주하는 인물답게 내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였다고 합니다. 다른 한편으로 유대인인 아그립바에게는 바울의 변론에 근거하여 믿음에 이를 수 있는 전제들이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이십육 절. 바울에게서 믿으라는 요구를 직접 받고도 이십칠 절 어중간한 반응으로 회피했습니다. 이십팔 절. 그들은 구원의 기회를 놓쳐버렸다. 벨릭스는 눈에 보이는 현실에만 집착하다가 구원의 기회를 놓쳐버렸고 이십사, 이십오. 베스도도 아그립바도 미루다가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이십육, 이십팔. 삼십이 절에 바울이 석방될 수 있을 뻔했다는 아그립바의 말은 바울을 무시하는 아주 무책임한 말입니다. 청중들은 바울의 무죄를 확신하였다. 신문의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바울의 무죄를 확신하였습니다. 삼십, 삼십일 절.
아그립바 왕은 마지막으로 벌인 특별신문을 마쳤으면 바울이 무죄라는 판결을 했어야 했었습니다. 바울의 의도를 무시하고 단지 로마 황제의 법정에 상소했다는 핑계로 베스도가 바울을 결박하여 로마로 이송하도록 하는 결정을 내립니다. 사건의 결정은 그때나 지금이나 심판받을 정치인들과 권력자들이 하게 됩니다. 정치적 이해관계로 정의롭지 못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석방되지 못했지만 바울에게 인간 구원을 위해 로마로 가는 길은 정해져 있었습니다. 이십삼 십일. 차이가 있다면 석방되어 바울 스스로 가느냐, 그들이 말하는 죄수로 가느냐의 차이뿐이었습니다.